사십삼 번입니다. 자, 면적분이네요. 일단 곡면 S를 보면, 자, 원기둥이 있고 연면적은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고요. 자, 윗뚜껑은 z는 일, 자, 아랫뚜껑은 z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곡면이긴 곡면인데 딱 꽉 막혀있죠? 자, 폐곡면입니다. 자, 폐곡면 하면 뭐 생각나죠? 발산정리 생각나야 됩니다. 어떻게 푸는 거죠? 이중적분을 이렇게 삼중적분으로 바꿔서 풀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제 발산정리 적용하면 삼중적분으로 바뀌고요. 여기 이제 부피, 도, 부피 도메인이니까 그냥 V로 놓겠습니다. 자, V로 놔주고, 그 다음에 divergence F가 이렇게 들어가죠. 요거 대신 이렇게 좀 적어줘도 되죠? 똑같은 의미죠? 그래서 삼중적분으로 바꿀 수, 바꿔줬습니다. 자, 우리 삼중적분일 때 일단 높이부터 찾아주면 되죠? 자, 높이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고요. 일단 divergence부터 구해주면 구하기 편하죠? 첫 번째 성분을 x로 편미분 더하기 두 번째 성분을 y로 편미분, 세 번째 성분을 z로 편미분해서 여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만 남습니다. 자, dz 상수죠? 굳이 써줄 필요 없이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바로 지우고 이를 적어주고요. 여기는 dx, dy만 남는데 당연히 도메인 D로 쓰겠습니다. 당연히 극좌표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이알제곱, 여기는 r이 있으니까 삼 승. 그래서 dr d세타 영에서 일, 영에서 이 파이. 계산하면 깔끔하게 파이가 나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상입니다.